자세요. 아이고.
그냥 쟤들까지 데리고 와네.
내가 컴퓨터 먼저 할래.
나, 아이고 매, 아이고 하지 마라. 하나만 데리고 왔어?
아니요. 둘. 얘 내가 안 원하냐? 엄마 가라 나와. 좋아.
이게 좀 배고프지만 숯이 좀 붙어야 맛있어. 너무
쟁반 가져왔어.
목살보다 삼겹살 먹을까 다음에는? 어?
삼겹.
삼겹이 맛있. 이거 토리볶음 줘.
내가 줄래.
아니, 이따가.
아니, 아까 다 먹고.
여기 내려.
삼겹이 맛있지.
공룡 퀴즈. 공룡 퀴즈.
이거 매운 고추야?
응? 다시.
밥을 좀 넣어야 돼, 돼지고기.
응. 3, 2, 1. 3, 2. 아빠가 퀴즈 내봐.
자.
아빠 토리볶음 옆에 주고 싶어. 밥 맛. 다 그냥 찰떡 같아. 응? 떡 만들어 볼래? 아빠 왜 아기 들었나 봐. 응? 아빠 필요. 진짜 말해.
2학년 담임 선생님.
2학년 담임 선생님이 졸업식 날 TV에 나와.
그지.
그리고 아니, 그거 이렇게 하면 진짜 장난 봐봐.
엄마, 아까
응, 고기도 먹어야 돼.
여기 올 때
부끄러워 우리가 들었더라.
엄마가 이렇게 말했잖아. 우리 맞아주는 기분이 까먹었다고.
응.
근데 그 기분.
엄마는 이제 학교에서 돌아오는 너를 맞아주고 싶어. 반갑게. 반갑게 맞아줄 수 있어.
아, 나 학원 갔다가 집에 들어오는 느낌이 뭔 느낌인지도 까먹었어.
응. 엄마도 까먹었어.
그치?
아빠 언제 맞았다.
막 학원에서 들어오면 피곤한데 그 피곤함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.
기다려. 옳지. 먹고. 옳지. 응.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먹고. 옳지.
됐다.
<laughs> 이런
야, 어떻게 이게 나와. 새거 그냥. 이런 돈 기억도 안 난다, 야.
매트인지 마트인지 뉴질랜드에 유명한 사람이 있다고 하길래 붙어봐야지.
야.
기다려 했다가.